지누야, 힘줘. 응가. 지누야, 응가. 힘줘.
아빠
아, 쉬 말고, 쉬 말고 응가 해야 돼. 쉬 말고 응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힘줘. 지누야, 힘줘봐. 힘줘봐. 시작.
아빠
아, 쉬 말고.
아빠 또
아니야, 쉬 말고 응가로 하자. 응가로. 아, 힘줘. 하나, 둘, 셋. 응가. 빨리, 빨리. 지누야, 하지 말고 응가, 응가, 응가. 응가로. 시작. 빨리, 지누야.
응가.
아, 다시 한번 힘줘.
아빠 응가 했어.
응가 했어? 응가 아직 안 했어. 시작.
아빠도 아강이 다 귀여워.
엉덩이 간지러워. 응가 하면 돼. 빨리 응가 하자. 시작. 힘줘. 서우야, 너 있으니까 안 하잖아. 빨리 가. 응.
아빠도 또 다 귀여워.
다시 한번 응가 하자. 시작.
저기 조였어.
알았어, 알았어. 응가 한번 해. 시작. 응가. 알았어, 알았어. 응가, 응가. 얼른. 얼른. 응가. 이거 봐. 힘줘야 돼. 시작. 응가. 지누야, 다시 한번. 힘줘. 아, 다시 한번. 아, 다시 한번. 힘줘. 힘줘. 배에 힘줘. 다시 한번. 응가. 배에 힘 꽉 줘. 배에 힘 꽉. 배에 힘 꽉.
아빠 취했어.
아, 쉬 말고 응가도 해야 돼. 시작. 응가. 아, 여기 하지 말고, 하지 말고, 하지 말고. 다쳐. 빨리 힘줘. 시작. 응가. 야, 야, 치면 어떡해. 빨리, 너 혼나. 지누, 혼나. 빨리 힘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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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